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구 절까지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깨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중요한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합시다. 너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받지 못하면 첫 번째 원인이 뭐라고요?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못 받는 사람은요? 네, 잘하시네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사람은 정욕으로 쓰고 잘못 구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받으려면 첫 번째 뭐 해야 된다고요? 구해야 된다. 구하는 것이 먼저예요. 그리고 구하면서 그 다음 뭐라고요? 바르게 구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그럴 때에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한나는 분명히 자기의 태에 아기가 없어서 애를 구했어요. 하나님은 한나는 분명히 애를 구했는데 하나님은 한나 애를 구하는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민족을 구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한나는 나라 민족을 구하지 않았어요. 한나는 집에 애 하나 다 달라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그걸 기반 삼아서 뭘 이루셨다고요? 민족을 구원하셨다. 사무엘을 주시고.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구해야 돼요. 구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특별히 기도는 알았다. 기도는 예방이다. 예방적 기도를 많이 할 수 있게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모든 삶의 소산들을 지켜주셔야 되는데 오늘 성경에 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엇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보세요. 마음하고 생각. 뭐 하나 빠졌어요?
의지.
나는 어디 갔어요?
자유의지를 존중해.
사모님은 따로 치는 버스는 좀 가만히 있어. 저 아줌마 때는 장사 될 게 안 된다 그렇게. <laughs> 집에서 평소에 내가 늘 하는 말이 되니까 바로 나오잖아요. 근데 보세요. 우리 인간은 지정의가 있어요. 이게 지예요. 요거는 정이고요. 요거는 의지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정의의 인격의 영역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지켜주셔야 우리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속에서 막 유지해 갈 수 있는 거예요. 난 담배를 끊어야지, 담배를 끊어야지. 근데 자꾸 땡기는 거 어떻게 해? 자꾸 땡기는 거 어떻게 해요? 네? 난 술을 먹지 말아야지, 술을 먹지 말아야지. 근데 자꾸 코가 땡기는 거 어떻게 해? 네? 그게 뭡니까? 마음은 안 그런데 자꾸 몸이 따라가는 것이지요. 자, 보세요. 하나님은 뭘 지키신다? 마음과 뭘? 생각을 지키시고. 이건 누구 몫입니까? 그거는 나의 몫이에요. 하나님, 내 의지까지 다 지켜주세요. 그러고 싶죠? 네, 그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에겐 하나님은 인격적 관계를 가지세요. 우리에겐 자유의지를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은, 기도하면은 우리의 마음과 뭘 지키신다? 생각을 지키시고, 몸은 누가 지켜야 돼요? 자기가? 습관은 누가 만들어야 돼요? 내가. 할렐루야. 습관은 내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몸을 쳐 복종시킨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럴 때에 구절에 보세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말아. 이게 의지입니다. 그럴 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그 말씀을 붙들고 행하는 삶을 살아라. 그럴 때에 나머지 영역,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뭐하시리라? 함께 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뜻과 의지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함께 하시고, 예? 가정의 모든 일들에 함께 하시고, 예? 주 예수님은 목회의 모든 영역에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건 누구 몫이라고요? 하나님의 몫이에요. 내 몫이라니까요. 김문수가 이건 누구 몫이라고요? 권사님 몫이에요. 자, 이거는요, 하나님이 지켜주는데 하나님이 그냥 지키신다. 무엇을 통해 지키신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지키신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그 주신 마음을 붙들고 믿음의 발을 딛고 살아가는 내 삶을 살아갈 때 내 삶의 자리들이 하나님의 함께하신 역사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기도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과 생각이 뭐가 돼요? 전쟁터가 돼버려요. 마음과 생각이 자꾸 전쟁터가 돼요. 사단이 우리 마음에 자꾸 생각을 넣어주고 마음을 상하게 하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게 사단이 그 하와에게 뭘 자꾸 줍니까? 생각을 자꾸 건들잖아요. 생각을. 생각을 자꾸 건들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 뭘 넣 집어넣어요? 생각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 생각을 뭐 할 때? 기도할 때에 주님이 지켜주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주님이 지켜주시는 그 생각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의지를 통해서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게 지켜지는 것이 습관이 되어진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하나님이 지키시는데요. 우리는 예수를 믿기 전에 이미 배어있던 습관이 있단 말이에요. 이미 배어있던 생각에도 길이 있다고요. 이미 배어있던 자기 생각의 방식들이 있고요. 자기 생활의 방식들이 있어요. 그것을 습관이라 그러죠. 이것을 깎고제비로 사는 것들을 연습을 해야 돼요. 내 마음 가는 대로 막 죽이면 안 되고, 내 마음 가는 대로 막 말하면 안 되고, 나를 다스리는 그런 연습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야고보서의 말씀에 너희 혀를 재갈물리라는 말씀에 도전을 받았어요. 그때는 재갈물리라는 말을 그 재갈인데 자갈로 봤어요. 뜨듬하게요. 이게 소 이렇게 이게 두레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그 아구 채우는 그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뜰방해 가지고는요 자갈로 봤다니까요. 그래서 요만한 돌을 하나 주워가지고는 이걸 여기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말하려니까 말 못하지.
말 못하고요. 어, 무언, 불교에서 무언 수행하듯이 말을 안 하고 한번 지내봤네요. 말을 안 하고 한번 지내봤는데 얼마나 제게 유익했는지 몰라요. 저는 성격이 어떠냐면요. 중학, 초등학교 때는 학교에 가면은 제가 최고였어요. 왜냐하면 학교에 우리 아버지가 계셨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선생님이시니까 반에 오면 선생님들이 저를 너무 이뻐해 주시는 거예요. 네가 무슨 선생님 아들이가? 그리고 오면요. 그러면 예! 그러면서 자랑하고요. 애들도 날 함부로 못 건드려서 덩치도 큰데다가 학교 선생님 아들이잖아요. 학교 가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 수업 마치고 난 뒤에 질문할 사람 맨날 제가 질문합니다. 칭찬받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성격이 외향적이고 원래 외향적인데다가 활달하게 그렇게 지냈어요. 중학교 딱 들어가니까 이게 얼굴에 여드름이 팍팍 나기 시작. 여드름이 났는데 제가 얼굴이 크잖아요. 지금은 중학생도 스포츠 머리 깎더만요. 그때는 중학생이 깍깍머리를 깎았다고요. 깍깍머리를 깎았는데 얼굴은 크고 여드름 많이 나고 진짜 내가 봐도 완전히 보름달, 분화구 꾼 보름달이에요. <laughs> 그리고 학교 가도 중학교 가니까 우리 아버지가 없어. 누가 알아주나요? 여드름은 많이 났고, 그러니까 자꾸 위축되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지내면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굉장히 소극적이고 남 앞에 나서기를 주저주저하는 그런 성격으로 성격이 바뀌어버렸어요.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대학을 들어가서 합창단 활동을 하는데 그 활동을 하면서도 나도 또 이렇게 이래서는 이렇게 해서는 내가 사회생활을 어떻게 하겠나. 그래가지고는요, 막 의지를 가지고 아무나 붙들고 막 이밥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집사람은 약 판다 그러면 당신 또 약 팔지 이러면 모임 가서 누구 붙들고 얘기하고 약 판다 그러는데 그 그때 쌓인 버릇이에요. <laughs> 대학교 일 학년 돼가지고 그 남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 이야기거리를 이렇게 유머집을 구해가지고 그걸 막 뺏겼어요. 그 메모지에 뺏겨가지고 그거를 딸딸딸딸 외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나온 유머집들 다 이디피에스라는 거예요. 이디피에스 뭔지 아세요? 음담패설. 음담패설 입에 줄줄 달고 다녔다니까요. 군대 갔다 와서 은혜 받고 나니까 내 입에서 그런 음담패설을 하는 것, 또 쓸데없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것들을 성경 말씀 큐티하다가 입에 자갈을 물리라. 아멘! 자갈 물리라.
잠깐 물고 다녔죠. 근데 두 주간 그거 하면서 정말 제가 많이 많이 아, 내가 정말 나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어요. 여러분, 의지는 누구의 것입니까? 나의 몫이에요. 나의 몫이에요. 근데 이 의지를 지키기 전에 먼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 생각과 마음이에요. 우리가 특별히 남자들은 별 생각 없이 말하거든요. 따라서 입술의 삼 초가 가슴에 삼십 년 된다. 사모님 왜 그리 세게 하십니까? 장사 안 되고로. <laughs> 입술에 말 한마디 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에 딱 하나 온 것이 그만 생각에서 마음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팍 뭉쳐가지고 생각이 무너지면요, 그게 마음에서 꽉 맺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가 무너지면서 그의 의지가 무너지면 죄로 가버려요. 사단에게 그의 영혼의 틀을 열어줘 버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지정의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기도할 때, 우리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은 생각과 마음을 고치십니다. 지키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 이거 지키시고, 그리고 그 다음 거듭난 우리의 자유의지, 이 자유의지가요, 놀라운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 안에서 우리의 의지를 들여서 뭔가를 실천하기 시작합니다. 그게서 열매 맺기 시작해요. 여러분, 성령을 받은 사람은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자기의 의지를 사용하는 데마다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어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요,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무슨 은사가 붙겠어요? 말씀의 은사가 오지 뭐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찬양을 열심히 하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가 찬양을 통해서 싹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찬양 인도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요, 중심이 주님께 드려지는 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나는 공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공부 공부 공부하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우리 유권사님 장사하잖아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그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이 담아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성령님 의지에서 자신의 의지를 들여서 장사하는데 미친 듯이 해보면요, 사업이 이재가 막 붙기 시작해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병든 자를 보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서 그 사람을 위해서 미친 듯이 기도하면요, 뭐가 붙게 돼 있어요? 신의 은사가 자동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다?
자유의지가 중요합니다. 먼저는 뭘 받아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그 성령님은 소극적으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일을 하시고, 적극적으로는 우리의 의지를, 우리의 의지와 함께 일하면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사도 주시고 놀라운 능력도 주시고 놀라운 지경도 넓혀가시는 역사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자기의 자유의지가 어느 쪽으로 향하냐 말이에요. 자유의지가. 우리 종인이는요, 종인이는 고등학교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기타를 배웠거든요. 기타를 배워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음성을 듣고서는 너 커서 뭐 될래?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 고일 때. 아무 생각 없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주님이 목사는 어떠니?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목사도 괜찮죠. 뭐 했어요. 그때부터 목사 되겠다. 고일 때부터. 고일 때부터 목사 되겠다고 하니까 저는 목사 되면 뭐 그냥 지 원하는 학교만 갈 성적만 되면 하고 공부 그냥 지가 밤 열두 시까지 기타를 치든지 한 시까지 치든지 그냥 내버려 둬버렸어요. 내버려 뒀더니 새벽 한 시까지 두 시까지 찬양하면서 기타 치는 거예요. 걔는요, 찬양한 다음에 성령님이 역사하세요. 그는 걔는 자유의지를 어디다 드린 겁니까? 찬양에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걱정했다니까요. 하나님, 제가 목사 되려는 애가 찬양만 냈다 하면 설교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성경도 좀 가까이 해야 될 텐데 그렇게 약간 염려가 됐죠. 근데 걔가 찬양을 좋아하다 보니까 누구를 좋아했냐면요, 디사이플스 찬양팀의 천관웅 목사님을 좋아해요. 찬양도 하시는 목사님을. 천관웅 목사님 좋아하는데 천관웅 목사님 신학교에서 보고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그때부터 천관웅 목사님이 인터넷에서 계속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잘 때 계속 뭘 듣느냐. 한 시까지 기타 치며 찬양하다가 찬양하다가 그 다음에 천관웅 목사님 설교를 귀에 꽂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설교가 듣는 귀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님이 그가 자유의지를 드리는 데서부터 그를 끌어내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우리는 우리의 은사도 확장될 수 있고, 할렐루야. 우리의 삶의 지경도 주님 안에서 확장되어지는 거예요. 돈 많이 벌기 원합니까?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겁니다. 그 성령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역사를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가지고서 돈, 돈 어떻게 써야 되는지, 돈 어떻게 벌어야 되는지, 돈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돈 어떻게 주님께 드려야 되는지 그렇게 끌어가시는 거예요. 그때 그는 하나님이 물질로 그를 들어 사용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뭡니까? 따라합시다. 은혜를 받고 은혜를 유지해야 한다. 여러분, 지난주간에 대포항 그 엘림교회의 아갑교회 신학원 하시는 그 하정현 목사님 만났는데 하정현 목사님 한탄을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기도 많이 하는 사람도 훈련시키고 있는데 밤을 새워서 기도한다. 밤을 새워서. 밤을 새우니까 영안이 열려가지고 천사들을 막 불러가지고 난리를 치고 한대. 그러면 뭐하냐고 그러죠. 그래 하면 뭐하냐고. 생활에서는 다 무너져 버리는데 이러는 거예요. 영계를 왔다리 갔다리 다 한대. 영안이 와 부러워라 이러니까 목사님 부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그래 하면 뭐합니까? 열매 못 맺는데. 그래 하면 뭐합니까? 그분의 한탄이 그래 하면 뭐합니까? 열매를 못 맺는데. 아니, 왜요? 그렇게 한다면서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한다면서요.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하시는 말씀이 따라합시다. 말씀을 붙들지 않는데. 여러분, 우리의 자유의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기도를 많이 할 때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그 지켜주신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그럴 때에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럴 때에 열매 맺는 겁니다. 차라리 기도를 줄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습관을 잡으세요. 생활 습관을 잡으세요. 아니면 기도를 이걸 놓고 기도 제목을 이걸 갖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입술을 불을 지져주세요. 엘리야, 이사야처럼 내 입술이 부정한 입술이니까 내 입술에 불을 지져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가 입술로 자꾸 죄지으니까. 다윗은요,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의 무너지는 의지의 영역을 하나님 제발 좀 이것 좀 회복시켜 주세요. 그럴 때에 그는 그의 삶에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평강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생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사십 일 금식 세 판 한 분도 아니고 여러분들 알죠. 예, 입신애가 천당 다 갔다 온, 진짜 천국 갔다 온 분 진짜 알죠. 그런데요, 다 그것은 이 싸움에서 무너져 버리면 끝장인 거예요. 이 싸움에서 무너져 버리면 열심히 기도한 거 신비주의자예요. 신비주의자예요. 그거 자꾸 반복하다 보면요, 진짜 무당돼요. 무당돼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 앞에 세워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의 그 은혜 앞에 서서 여러분의 이 의지가 하나님 앞에 다 붙들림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안 붙들려지니까, 안 붙들려지니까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그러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의 축복을 말합니다. 팔 절에 보세요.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뭐하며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 자, 구 절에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기도하라. 행하라. 기도하라가 아니에요. 행하라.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기도하라. 행하라. 자꾸 기도를 떼우지 마세요. 예. 따라합시다. 기도는 능사가 아니다. 기도는 능사가 아니에요. 기도해야 될 거 기도해야 되고, 내가 붙들고 살아야 될 거 내가 살아야 되고. 할렐루야. 그럴 때에, 행할 때에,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항상 함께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 맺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그 능력은 우리의 의지를 통해서 나타나게 돼요. 우리의 의지를 통해서. 그런데 의지가 무너진 사람들은 열심히 기도하는데 열매 못 맺어요. 열심히 기도하는데 자기 생활과 삶은 엉망진창 와장창진창. 죄송합니다. 저는 기도 많이 한 사람보다 그 사람의 인생의 열매를 뭘로 보냐? 자녀로 봅니다. 자녀. 자녀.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믿음으로 간 사람들의 자녀는 하나님이 반드시 세우세요. 물론 예외도 있을 수 있다. 있어요, 없어요? 예외도 있을 수 있죠. 진짜.
진짜 예외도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보편적으로 그의 자녀는 그 부부의 믿음의 열매예요. 이 말은 제게도 무거운 말이에요. 저도 아직 우리 자녀가 장성하지도 않았어요. 장가도 안 갔어요. 네? 아이도 안 낳고요. 아직 인생이 막 자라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말은 제게도 아킬레스건 말입니다. 다 똑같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키기를 축복합니다. 생각을 지키기를 축복합니다. 사단의 공격은요, 생각에 떨어져 가지고 생각의 공격을 딱 받고 그 마음이 딱 무너지면서 의지가 깨져서 죄죠. 죄는요, 소극적인 죄와 적극적인 죄가 나눠져요. 소극적으로 자기 속에 막 파고드는 죄가 있어요. 누굴 미워한다든지 그 죄가 막 떠오르니까 그런 죄를 안 지으려고 잊어보려고 술 마시면서 중독한 사람도 있고요. 일 중독에 빠져서 열심히 연하게 일하고 있는데 동기가 자기의 그냥 있으면 미치니까 그런 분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의지가 무너진 거예요. 그 사람은요. 순서가 뭐라고요? 바로 생각, 마음, 의지. 보통 이 순서로 가요. 남자분들은, 남자분들은 가치가 선명해요. 남자분들은요. 남자분들은. 그래서 남자분들은 대부분 이게 생각과 의지가 이 딱 중심에 보통 잡혀 있어요. 여자분들은요, 감성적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자꾸 깨져요, 안 깨져요? 마음이 자꾸 깨지죠? 남자분들은 생각에서 바로 의지로 바로 넘어갑니다. 생각이 딱 오면 바로 의지로 바로 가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은혜 받으면 바로 의지를 잡고 믿음에 막 출발을 해요. 위대한 남자들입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생각과 마음이 이렇게 마음이 좀 취약해요. 마음이. 그래서 은혜 받을 때는 은혜는 성령이 굉장히 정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마음으로 은혜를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예, 같은데 뭐가 약해요? 의지가 약해요. 마음을 잘 못 지켜요. 마음을. 남자들이 그 정도 말 듣고 상처 안 받는데 여자들이 들은 그만한 말에 상처받아가지고 막 삐져가지고 막 그래요. 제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었다 하면 안 되네요. 오십이 되니까 제가 자꾸 자꾸 삐져요. <laughs> 제가 자꾸 삐져요. 우리 아내는 또 때같이 안 삐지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지정의예요. 이 세 가지를 주님 안에서 지켜가고 가꾸어가고 그래서 진짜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목사면 목사로서의 열매가 맺어져요. 그 사람이 장사꾼이면 장사꾼으로서의 열매가 맺어져요. 농사꾼이면 농사꾼으로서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가정주부면 가정주부로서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그러니까 어떤 포지션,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주는 아름다운 인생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여러분, 그게 여러분의 가정에 있을 때 수지 만날 거예요. 네. 기도 많이 하는데 열매 못 맺는 사람 되지 마세요. 네, 왜 헛짓 왜 해요? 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로 싸우고 생활로 싸우고 의지 싸움이라고요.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가 기도하면서 무너졌던 것을 회개합니다. 또는 기도하지 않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오늘 예수의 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의지를 덮어주시옵소서. 깨끗이 씻어주셔서 마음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마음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는 가운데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 평강의 하나님의 역사가 풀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풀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평강이 풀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이 풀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육체 가운데 주의 평강이 풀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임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고 축복하시 이끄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